네, 안녕하세요. 주식뭐사지입니다. 이 채널은 하루에 한 개의 관심 종목에 대한 저만의 매매일지 또는 관심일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제가 선정하는 종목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첫째, 3에서 6개월 이상 가격 조정 또는 기간 조정 중인 종목. 둘째, 이전과는 확실히 다른 거래량이 들어온 종목, 즉 세력이 들어온 종목. 저는 항상 세력도 거래량은 속일 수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. 셋째, 거래량 들어온 시점의 캔들이 의미 있는 종목. 여기서 의미는 매일 종목을 살펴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3월23일 관심 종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종목명은 그린케미칼 083420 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을 선정한 이유는 일단 여기 2021년 4월 14일 이후로 요렇게 쭉 약 한 1년간 가격 조정 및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네요. 자, 그러면서 여기 이날 10월 19일 요 캔들 약 한 1300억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갭 상승하고 음봉으로 매물대를 체크 한번 해줬습니다. 자, 그러다가 여기 1월 25일에 736억 거래대금 그리고 750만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쳤어요. 상한가를 치면서 여기 부근의 매물대를 조금 체크하고 소화해주고, 그 다음 날에 26일에도 거래량이 조금 들어오면서 이 부분대 매물대까지 체크해주고, 요렇게 한두 달 정도 또 거래량 없이 조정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러다가 오늘 3월 23일 오늘 이렇게 약 한 570억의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이전의 매물대를 또 체크하고 소화해주는 모습입니다. 저는 여기가 바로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만약 제가 이렇게 이 그린케미칼을 사겠다 라고 하면 저는 저만의 원칙이 있습니다.
자, 첫 번째는 한 종목당 10%, 두 번째는 3분할 매수. 자, 오늘 1차 매수를 했다 하면 5% 떨어지면 2차 매수, 그리고 또 5% 떨어지면 3차 매수, 이렇게 3분할 매수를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욕심없이 5% 수익을 본다. 그러면 절반 매도, 그리고 10%면 또 20%면 또 절반 매도. 저는 이것을 주식 자동 감시 주문을 활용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만약에 5% 이상을 수익을 한번 챙겼다. 그리고 주가가 다시 내려왔다 하면 버티지 않고 저는 본전에서 전량 매도. 이 말은 절대 손해는 보지 않겠다 라는 마인드죠. 자, 이렇게 오늘 3월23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았습니다. 항상 주식 투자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